자연치유법 세 번째는 운동입니다. 운동 효과는 대부분 잘 아시는데 그 원리는 잘 모르시는 것 같습니다. 운동의 기본 원리는 세포 재생에 있습니다. 즉, 세포의 미토콘드리아 기능을 개선하고 수를 늘리는 것이죠. 근육이 늘어나기 전에 미토콘드리아 수가 먼저 늘어나게 됩니다. 그러면 대사기능이 개선이 되어서 혈압, 혈당이 정상화되고요. 암세포의 미토콘드리아 사멸을 유도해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또 운동을 하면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체력과 면역도 높일 수 있습니다. 면역과 체력을 올리는데 운동만한 방법이 없습니다. 저는 하루 한두 시간의 걷기 운동, 만보 걷기를 추천합니다. 산에서 걷는 산행을 하면 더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을 기본으로 하고요. 여기에 근력 운동을 20% 정도 추가하면 더 좋습니다. 그런데 마라톤이나 테니스, 무거운 배낭을 짊어진 장거리 산행은 오히려 과도한 활성산소를 만들고 면역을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희 자연치유 아카데미에서는 풍욕과 절운동도 매일 하고 있는데요. 바람 목욕과 전신 운동이 되는 아주 좋은 운동법입니다. 먼저 풍욕은 저희 자연치유 아카데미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바람 목욕으로 전신 운동이 되고요. 피부를 통한 해독과 면역 개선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피부도 하나의 장기로 인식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절운동도 모든 관절과 근육을 움직이는 가장 단순하고 쉬운 요가 운동으로 특히 척추가 바르지 못한 사람의 균형을 잡는 데 아주 효과적입니다. 종교적인 문제로 꺼려 하시는 분도 가끔 있으신데요. 108배를 할 필요는 없고요. 100배나 자기 체력에 맞게 적당한 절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보급하고 있는 운동이 하나 있는데요. 일명 혈당 내리는 10분 스텝입니다. 이 운동 방법은 아주 쉬우면서도 효과적입니다. 10분 동안 신나는 음악을 틀어놓고 뒤꿈치를 들었다 놓았다 들었다 놓았다 하면서 스텝을 밟으면 됩니다. 이 운동을 하면 10분 만에 4,000보, 한 30분 정도 걸리죠. 걷기 운동을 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혈당이 높은 사람은 혈당을 바로 내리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혈당이 120 이상인 사람 19명을 대상으로 한 실험에서 혈당이 평균 44나 떨어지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이 운동은 실외 운동을 하기 어려운 추운 겨울날이나 미세먼지가 많은 날 실내에서 할 수 있는 좋은 운동입니다. 운동량이 부족할 때 부족한 운동을 짧은 시간에 보충하는 운동으로도 좋은 방법입니다. 고혈압, 당뇨병과 같은 대사질환뿐만 아니라 암 환우분들에게도 아주 좋은 운동법인데요. 암도 대사질환이고 운동은 암세포를 굶겨 죽이는 전략 중에 하나이기 때문입니다.